저는 이호익입니다. 사진으로 전 세계인의 즐거운 추억을 담아내는 놀이터를 만들고 있는 글로벌리스트입니다.
아무래도 인생네컷이 제일 또 처음 만들어진 거기도 하고 그리고 프레임도 다양하게 잘 나와가지고 항상 그냥 부담 없이 찍으러 오는 것 같아요.
약속 있을 때 꼭 한 번씩 기록용으로 남기는 것 같아요.
We saw it on TikTok and we really wanted to try it.
Yeah, it would be really fun to have more like this in Germany because we only have the normals for passport, but not for fun.
대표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니, 요새 인생 네컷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고요. 한국 내에서는 특히. 요새 젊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길거리 가다가 그냥 들어가서 사진 찍고 뭐 아무 때나 사진 찍고 뭐 사진가에 대한 열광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요?
현재 있는 그 기록이나 그런 것들이 진심인 세대다 보니까 오늘 만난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친구와의 그 만남도 소중하고 또 연인과의 함께하는 시간도 소중한데 어떻게 보면 디지털이 전부인 세대에서 자라왔던 그 세대들한테는 어쩌면은 이런 아날로그의 경험 그리고 바로 인쇄돼서 나오는 이제 이렇게 수취하는 경험.
네. 아,
우리가 디지털 스마트폰을 다 사용하는 세대다 보니까 담아두기만 하잖아요. 그리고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우리들이 증거할 수 있는 공간에서 우리의 어떤 그동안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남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사진을 그냥 핸드폰으로 막 찍어대는 거랑은 굉장히 다른 어떤 체험이고 경험이네요.
그리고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폴라로이드 같이 이렇게 찍고 바로 나오는 그런 사진기는 있었는데 부스를 들어가서 하는 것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착안은 어떻게?
카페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고요. 카페 어떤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다고 했을까요? 세련되고 좋은 공간들이 많이 생기는 걸 봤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어쩌면 자동 판매기 같은 스티커 자판기가 그런 공간과 어우러진다면 좀 더 편안하게 그 친구들이 올 수 있을 것 같았고, 그 친구들의 소중한 어떤 만남의 경험을 그곳에서 또 이제 서로 만들고 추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길거리에 있는 자동 판매기 형태로 환경이 되게 열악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 찐통이고 너무 더운데도 그래도 그것을 즐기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재미있는 놀이공간처럼 그 조그만 공간에서 쉴 새 없이 웃음이 터지면서 2, 3분 동안을 어떤 되게 즐거워하는 걸 보면서 야, 이거를 이렇게 사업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더 훌륭한 공간, 좀 더 좋은 공간에서 고객들이 좀 웃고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요새 가장 핫한 사진 트렌드는 뭔가요?
근데 요즘 가장 핫한 트렌드는 어떻게 보면 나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트렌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인생네컷 앱에서는 여러 가지 개인의 어떤 그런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맞춤형으로 본인이 커스텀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방적으로 제공해주는 그런 프레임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만들고 본인이 특별한 의미를 담아서 같이 하고 싶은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을 제작할 수 있는 기능을 앱에 담아놓고 있고요.
네.
주로 뭐 학교 졸업식이라든가 특별한 날의 어떤 기념일 같은 것들에 많이 활용하는 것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네. 찍을 때마다 새로운 어떤 프레임으로 새로운 스토리로 만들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이 과정에서도 지금 인생 네컷의 경험 자체도 굉장히 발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니까 익선동에 인생 네컷 플러스라는 또 새로운 경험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 인생 네컷 플러스라는 거는 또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 건가요?
저희 회사의 브랜드 철학이 담겨져 있는 건데요. 저희는 일단은 어떤 self-photo studio 공간을 놀이라는 곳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험이 존재하는 놀이 공간이라는 의미에서 이번에 새롭게 이제 저희가 업그레이드한 거는 기존의 인생 네컷을 더 더하기로 넓혀서 더 버라이어티한 재미를 드리겠다.
그래서 플러스예요. 놀이를 더할 수 있는.
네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곳에는 4개라고 하는 플랫폼과 또 이제 이번에 새롭게 선보인 각 여러 이벤트를 한 공간에 이렇게 모아놓은 어떤 포토 컨셉이 있습니다. 그래서 4개를 설명드리자면 저희 기존에 있는 self-photostudio 같은 경우에는 좀 일방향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포맷밖에 드릴 수가 없고 거기에 이제 뭐 필터를 선택한다든가 이런 경험이 이제 포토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게 뭐 기술적인 거라든가 뭐 전부라면 저희가 사진의 진심인 세계라고 해서 4개라고 하는 플랫폼은 인기 있는 혹은 좋아하는 사진 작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희가 보통 생각하는 포토박스에 들어가서 하는 거. 응? 네네네.
그 사진 작가분들의 다양한 어떤 작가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와 협업해서 만들어내면 저희가 이제 뭐 이번에 공식적으로 같이 작업한 몽환적인 어떤 사진 색감을 잘 담아내는 무궁화 소녀라는 작가하고 저희가 이번에 같이 콜라보레이션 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을 찍는 무궁화 소녀라고 하고요. 인생 네컷이랑 같이 collaboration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인물이나 풍경을 저만의 시각으로 아름답게 표현을 하는 데에 저의 어떤 사진 스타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컨셉은 일렁거리는 자연을 표현을 해봤고요. 두 번째 컨셉은 굉장히 사적인 어떤 소녀들의 공간, 그런 것들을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호리존이라고 사진을 찍히는 분들이 마치 내가 연예인인 것처럼 체험하는 그런 느낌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그 작품의 한 부분이 되어 볼 수가 있는 건가요?
네네. 그러니까 뭐 실질적으로는 그 작품이 사용되어질 때마다 우리 작가한테 로열티도 지급이 되는 구조가 돼 있고요.
네. 예.
사진도 감성예술이니까 그 감성예술의 영역을 인생네컷에서 이제 서로 만나게 해주는 어떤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또 이번에 메를로 부스를 좀 자랑하고 싶은데요. 메를로라고 하는 거는 자연 속에 저희 이제 부스라고 하는 스튜디오 공간에 좀 자연을 한번 담아봤어요.
네네. 네네.
그 자연이라고 하는 곳은 소리도 있을 수 있고 시각이 있을 수 있고 또 조경이라고 하는 어떤 촉감이라든가 환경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향기까지 더해서 몰입형 부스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한편의 어떤 뭐 사진 한 장을 찍는데 어쩌면 영화 한 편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어떤 깊은 몰입감을 주는 부스를 한번 이번에 기획을 해봤고요.
아. 네.
1, do my highlight, make me shine so bright in the moonlight. Step 2, silhouette tight, baby, even my shadow looks good, right? Step 3, when I arrive, make you look my way with your hard eyes. Step 4, it's on the floor, make you say more, more, more. Then I say, I'm feeling all your attention on me. No reason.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하고 싶다는, 나도 한번 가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나네요.
사진을 보면 정말 하고 싶다는 생각 많이 들어가실 거고요.
네. 네.
내가 한 번쯤은 이런 거를 사진을 찍고 나만의 기념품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까지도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진의 영역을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많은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네, 사진을 즐겨야 되니까 저희는 그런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아, 사진을 즐겨야 된다. 그래서 놀이공간으로 만들어 주신 거군요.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이 설명하시는 이 경험과 이 체험은 지금 옛날에 스티커 사진이랑은 완전히 다른 건데, 그 스티커 사진도 사실은 한동안 굉장히 유행을 하다가 살짝 없어지는 것 같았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그거를 다시 살려서 될 거다라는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뭐 스티커 사진 같은 경우는 1990년도에서 2000년 초반에 뭐 일본의 어떤 문화가 들어와서 저희가 어렸을 때 즐겼던 어떤 개념이었죠. 그래서 그때는 그게 참 재밌는 놀이였고요. 근데 우리가 디지털 혁명을 맞게 되잖아요. 스마트폰이 나오게 되면서 그 스티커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고 또 화려한 어떤 그런 어떤 비주얼 세계를 좀 접하게 됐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폰에 몰입하면서 과거에 있는 어떤 스티커 사진은 흥미가 떨어지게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면 다시 뭐 지금의 인생네컷이 어떻게 부흥하게 됐느냐 한다면 현재 있는 우리 소위 얘기하는 잘파 세대의 친구들은 100% 디지털로만 어떤 놀고 봐와면서 이제 자라왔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한테는 다시 불러일으키는 self photo studio는 새로운 경험의 장소가 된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 저의 생각에서는 기존의 유인 포토 스튜디오가 있다면 어쩌면 좀 문턱이 높고 쉽지 않은 어떤 접근이라고 생각했어요.
네네.
그래서 이런 self photo studio가 현재 트렌드에 맞고 경험을 바로바로 할 수 있고 또 이제 가격이 가볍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문화적으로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용자가 이제 국내뿐이 아니라 예를 들어보니까 해외에서도 이렇게 뉴욕에서 1호점을 여셨다고. 근데 해외에서도 반응이 그렇게 나오나요?
네, 그 한국의 문화가 되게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한국에서 제일 재밌는 놀이문화라고 하는 부분에 궁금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뉴욕에 출점을 하게 되고 지금은 현재 30개국에 나가 있는데요.
음, 음,
영국, 미국, 베트남, 필리핀, 일본, 대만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나라에 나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한국을 방문했던 사람들은 한국에서 체험했던 것이 여기 와 있구나 그래서 좋아할 수도 있지만 한국을 못 와보거나 잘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일반적으로 해외 고객들한테 또 다가가서 어떤 이런 한국 고객들이 느끼는 거와 비슷한 그런 경험을 제공하시는 것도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직접 프로그램 개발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에 맞춤형 서비스를 할 수 있었던 준비가 돼 있어서 그런 무리는 없었던 것 같고요.
음, 네. 네.
또 한류의 흐름이다 보니까 저희 K-엔터의 아티스트를 같이 콜라보레이션해서 위드프레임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사진을 보여드리기도 하고, 한국에서 인기 있는 캐릭터 그 라인을 이제 글로벌로도 풀어서 한번 태워서 보내보기도 하고, 또 한국의 여러 가지 이벤트나 우리가 직접 디자인한 어떤 프레임들을 같이 보여줬을 때 한국 문화의 호의적 관심이라고 할까요?
음, 아, 음, 음, 음,
그리고 K 어떤 일상? 드라마나 여러 가지에서 노출되었던 한국의 일상을 즐겨보려고 하는 그런 어떤 각 나라의 좀 젊은 친구들이 같이 이제 경험하면서 놀아주니까 그 흐름이 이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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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동남아 쪽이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그게 그쪽이 제일 잘 되나요? 아니면은 요새 런던에서의 뉴스에서 그게 나오고 막 그러던데 어디가 지금 제일 잘 되나요?
네, 골고루, 전체적으로 골고루라고 볼 수 있는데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영국을 필두로 해서 유럽의 각 나라에도 이제 진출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미국, 그리고 호주, 그리고 대만, 일본, 필리핀에 저희가 출점 점포수가 제일 많습니다.
음, 음. 오, 그래요?
또 미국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어,
이색적인 어떤 느낌으로는 대만이나 혹은 영국 소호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1억이 넘었었고요.
어유,
그리고 줄이 30m에서 100m씩 서는 경우가 허다하도록 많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구,
그런 것들이 좀 이색적으로 너무 고맙기도 하고, 또 재작년에는 영국의 뉴 몰든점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곳에 찰스 3세 국왕님이 방문하셔가지고
어. 네. 어유, 그래요? 지나가시다 보면, 아니, 원래,
저희 한국 문화에 대한 어떤 체험이나 그런 호응도가 높아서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그런 어떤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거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이구. 네.
그래서 글로벌 강소기업이 돼야 되겠다.
<laughs>
<laughs>
이게 마지막으로 인생 네컷의 달인이시고 창업자이시고 하니까 아, 이렇게는 찍지 마세요. 내지는 이렇게 찍으세요. 이렇게 하니까 잘 나오더라 하는 대표님만의 어떤 비법 있으세요?
뭐 제가 뭐 이렇게 인생 네컷을 하고 있지만 사진 뭐 달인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제가 사실상 좀 쑥스럽고요.
네.
사진 찍는다고 너무 이렇게 긴장하시거나 걱정하시거나 이렇게 카메라만 응시하지 마시고 한편에 숏폼을 찍는다 생각하시고 서로의 눈도 바라보고 다른 것도 응시하고 편안하게 어떤 리액션도 해가면서 그냥 뭐 좋은 사람들끼리 그 공간에 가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되게 재미있는 어떤 그 환경들이 나오고 그걸 자연스럽게 사진으로 담아내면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를 충분히 즐기라, 거기 가 있는 걸 충분히 경험하는 것이 또 하나의 가장 큰 비법이기도 하겠네요.
네.
네. 그러면 다음 편에는 우리 대표님의 그 인생 네컷의 behind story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n our next episode, we'll look at the behind story of Life4cuts.
뭐 녹차 진액 그런 소자본 창업 사업도 해봤고 무인경비업, 군부대 라면 자판기 사업도 진행하다가 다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오, 그건 잘 됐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애견 영역까지도 나가실 수도 있다고.
견생 네컷과 기타 뭐 준비해놓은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새로운 어떤 장르의 놀이를 계속 만들어내고 지금은 우리가 이런 거라면 진짜 너무 좋아하겠다.